자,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요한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거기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장 즐겁게 안식한 날 하시겠습니다. 43장 즐겁게 안식한 날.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초람합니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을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예수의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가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자, 말씀을 두 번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14, 21절입니다. 마가복음 8장 14, 21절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저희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의논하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가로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가로되 7이니이다. 가라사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다시 한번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으며 배에 떡 한 개밖에 저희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의논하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가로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가로되 7이니이다. 가라사대 아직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먹을 것 이 세상에 정욕만을 채우는 것, 의식주만 채우는 것이 매몰하여 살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오게 하옵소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세계 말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오며, 그리고 또 이렇게 먹는 것, 그리고 세속적인 것, 또 외식적인 것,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변질되어진 신앙 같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순전하고 거룩하고 순수함으로 진실함으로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의 삶을 말씀을 날마다 씌워 뿌리며 채워갈 수 있도록 좋은 나눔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이 일을 정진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마치 모든 것을 충분하게 나라와 개인과 모든 각자에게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걱정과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나아가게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사람과의 관계에 나아갈 때 모든 부족함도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관계도 회복되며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의 위선, 바리새 사두개인의 세속의 누룩을 주의해야 하며 말씀으로 그 삶을 채워야 한다. 그런 내용이죠. 근데 일단은 누룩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누룩이 뭔지, 우리 세대에는 누룩이 뭔지를 몰라요. 우리가 옛날 어려웠을 때는 직접 음식을 만들고 사람들이 이렇게 가공해서 직접 손으로 만들고 했었죠. 하지만 우리는 돈을 주고 그리고 다 구입해서 먹기 때문에 빵이든지 간에 저는 술을 안 먹지만 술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이 발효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맛을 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은 누룩이 뭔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룩이 뭐냐면 당분을 만드는 그런 곰팡이, 그런 미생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서양에서는 이 당분을 만들 때에, 당분을 만들고 포도주 이런 것을 만들 때에 이렇게 포도 주스 안에 그런 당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발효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와인이 되어 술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그런 와인이 아닌 이렇게 쌀에서 나온 전분이 있죠. 전분 같은 거에는 그 당분이 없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이렇게 쌀, 이렇게 그런 밀가루 그런 음식들에 맛있게 먹으려면 당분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당분을 변환시켜주는 그런 것이 누룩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당분의 아니 전분인 쌀과 밀가루 등에다가 누룩을 넣어버리면 당분이 생기는 것이고, 오른쪽 밑에 오른쪽 아래 그림이 있죠. 그것이 또 발효가 되면 술이 된다는 것이죠. 술이 되기 전에 그냥 맛있게 맛있는 빵을 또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뭐 당분은 어떻게 만드느냐? 옆에 그림이 나와 있지만, 아니 죄송합니다. 옆에 있는 왼쪽 아래 나와 있지만 누룩은 어떻게 만드냐? 그것은 이렇게 밀가루라든지 그런 찐 그런 밥에다가 이것저것 뭐 향을 내는 그런 것을 좀 넣고 마늘 수도 있겠지만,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거기 미생물이 생겨서 누룩은 덩어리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 누룩 덩어리를 그냥 전분 쌀에다 이렇게 넣어서 시간이 지나면 당분을 만들고 당분이 시간이 지나서 발효가 되면 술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누룩이 뭔지를 이렇게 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의미로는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만들고 술도 만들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이 이곳에서 성경 구절에서 이것을 인용한 것은 변질되는 신앙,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헤롯 당원들의 변질되는 그런 신앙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씀이 온전히 채워지지가 않았고 거룩함이 그들의 삶에 녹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변질되어진, 누룩을 입은, 누룩을 통해서 변해버린 변질되어 신앙을 가졌다는 것을 주님께서 표현하시기 위해 누룩의 비유를 넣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속을 쫓지 말라. 문맥을 볼 때에 이렇게 그림을 제가 잘못 넣었는데 위에 그림을 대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에 타지 않았을까? 배의 그림이 되는데 배에 타는 그림을 넣지 못했네요. 양해를 구하고요. 자, 문맥 읽기. 세속을 쫓지 말라. 이 구절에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여러 관련된 성경을 찾자면은 세속을 쫓지 말라는 것이죠. 모든 행위를 주의해야 함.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떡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에베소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는 어두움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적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것을 따르지 않았던 것이 바리새인의 누룩, 바리새인의 외식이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으로 우리 삶을 채울 수 있는 자들이 되어 계십니다. 또 주께서 온전히 감찰하심, 바리새인에게 외식하는 신앙이 되었던 것은 주님께서 자신을 다 감찰한다는 것을 감찰하지 않을 거다라는 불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보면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예레미야 나 여호와는 심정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히브리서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 각 사람 심은 것을 거두게 됨. 갈라디아서 우리가 사두개인과 같이 세속적인 신앙을 갖지 않아야 될 것이고, 그렇게 했을 때에 잘못 심은 것은 썩어진 것을 거두게 된다. 얘기죠. 그래서 좋은 것을 우리 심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는 말씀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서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으로 의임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베드로전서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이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계시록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저는 누룩 효모에 대해서 이것은 뭐 끓이다, 뜨겁다 해서 뭐 유래가 됐다라고 하죠. 이게 발효가 되려면은 좀 따뜻하게 해야지 이렇게 저기 미생물들이 효모에 잘 달라붙는다고 그래요. 누룩이 잘 만들어진다. 미생물이 붙어야지 이렇게 밀가루에 미생물이 붙어서 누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쌀 전분을 당이 있는 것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것, 맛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누룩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부정적인 방법으로 표현을 했다. 자, 또 외에도 주면은 제자들이 조심해야 하는 바리새인들의 헤롯 땅의 다른 표기의 속성을 묘사한다. 예수께서 경계하라 사탄과 바리새인들의 롯과 헤롯을 주의하라. 그리고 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리새인과 위선과 교훈이 바로 누룩으로 표현이 되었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킨 것. 다시 제가 아까 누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에 대해서 잘 설명을 드렸죠. 자, 누룩이 정말 뭔지 모르는 게 우리들의 시각입니다. 보통 서양에서는 술을 만들 때 포도주에 당이 들어가 있기에 이 당이 발효를 하면 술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쌀은 당이 없기에 술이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쌀 즉 전분을 당으로 만들어주는 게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이 누룩이 쌀 전분을 당으로 만들어주고 이 당이 발효하여 술, 소주, 막걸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누룩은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밀이나 쌀을 쪄서 미생물이나 곰팡이가 달라붙어 미생물 덩어리 누룩이 된다고 합니다. 누룩은 쌀이나 빵에 당을 만들어주고 또 발효하면 알코올이 생기는 것입니다. 구절강해 14절 들어갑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으며 배에 떡 한 개밖에 저에게 없더라. 제자들은 많은 광주리 떡을 잊고 한 개라도 가져가는 것은 당시 기적처럼 마중물 같은 한 개는 있어야 할 것 같고 또 주님의 대량으로 만드실 것이라는 믿음인지 다른 광주리의 떡은 가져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정상으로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음 구절의 질문에 제자들은 잘못 이해하여 작금의 행동에 믿음에 의심을 받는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칠병이어의 기적과 함께 제자들이 또 기억해야 할 것은 바리새인의 대적함이었습니다. 15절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아까 같이 누룩은 좋은 현상이기도 하지만 나쁘게 비유하면 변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변질이라 하나님께서는 거룩함과 순수함을 원하셨으나 바리새인은 위선으로 순수함을 버리고 성경을 왜곡하여 장로들의 유전으로 성경을 더하였으며 헤롯은 세속성에 찌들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거룩함을 거부하였습니다. 추가로 사두개인은 헤롯당 중에 많은데 이들은 하나님의 많은 말씀을 거부하고 모세 오경만을 인정하여 변질되고 백성까지도 변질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누룩은 것도 외식이라고 누가복음 10장 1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리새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보시는 시각을 무시하고 사람들 앞에서의 권위주의, 형식주의, 거짓, 위선 등으로 늑대의 발톱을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위대한 가운데 백성들이 전부터 자신들의 권위를 인정하던 때를 생각하며 백성들의 시각을 자신들에게 돌리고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닌 철저히 자신의 죄를 숨기고 자신이 마치 하나님의 입장 완벽한 것으로 보여 절대 겸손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사두개인은 성경의 일부를 거부하는 이단이며 헤롯과의 결탁은 종교의 정치 결합으로 타락의 길을 가게 됩니다. 보통 종교가 정치와 결합하는 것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정치적 힘으로 메꾸고자 하는 꼼수인 것입니다. 부족분을 성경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정치나 다른 것으로 채우고자 합니다. 이것이 이들의 변질된 신앙이며 다른 이까지 변질시키는 누룩의 타락한 지도자인 것입니다. 우리 주위도 무당방언하며 알박기로 재산을 증식하며 이 탐욕에 멈추지 않는 정치권을 의지하는 꼼수 부리는 종교인이 있지 않던가요? 뉴스에 보면 이런 인물이 나오는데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16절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제자들은 분명히 예수님과 논쟁한 바리새인과 헤롯의 무리를 향해 비판을 하셨건만 주님 말씀의 근본을 제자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우리는 서로 간의 논의보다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향해 먼저 묻고 답을 기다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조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수많은 의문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께 묻고 그 답변을 기다립시다. 훨씬 더 안정되고 이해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17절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을 의논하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물론 예수님의 기적을 제자들은 기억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둔함은 우리의 사고가 육신의 일과 생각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천국의 의식주의 쾌락이 과연 중요한 일일까요? 아닙니다. 영혼이 안정적으로 풍요롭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이 땅에선 육신의 정욕이 채워질 것, 안목의 정욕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찾는 것, 이생의 자랑으로 내가 의식주가 채워졌다, 자랑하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게 육신을 가진 인간의 위험성입니다. 18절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지 못하느냐. 우리의 안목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데에 더 귀 기울여 있지 않고 안목의 정욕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관련된 방송과 글들에 우리 귀한 눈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우리의 눈, 귀, 입, 육신 등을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관련된 구절이 나와있죠. 히브리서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겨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19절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가로되 12이니라. 12는 완벽한 숫자입니다. 주님의 의식주 등 인간의 것을 채워주는 것은 풍성과 완벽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때 주님의 채워주심을 의심하고 주님을 떠나가려 합니다. 예수님을 신실히 믿다 걸식하는 사람을 본 것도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미국에 정착한 선교들이 나라가 이 세상에 가장 완벽한 부를 가진 것을 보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도를 죽이는 북한의 부여가 된 이야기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길을 더 앞장서 나가십시오. 주님께서 다 채워주십니다. 아멘. 20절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뒀더냐 일곱이니이다. 7도 물론 완벽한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에 행한 기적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역을 꾸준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민족에 상관이 없이 채워주시는 것을 역할을 잊지 않으십니다. 미국의 역사했던 기적은 한국에서도 여러분에게도 나에게도 민족과 나라 단체 개인 상관없이 주님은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길을 꾸준히 나아가십시오. 제자들이 걱정하는 육신의 체험을 염려하지 마십시오. 당신과 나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27절 가라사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한 가지 더 깊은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먹는 떡과 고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칠병이어의 기적에만 매이는 제자들, 세속적 일에만 모르는 헤롯 땅들. 그러나 정작 이들이 놓지 말아야 할 깨달음을 무엇일까요? 당연하고요. 그것은 주님의 십자가 부활로 이루어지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와 살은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떡의 염려로 예수님을 버려서는 아니 됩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되신 말씀으로 우리는 영의 양식을 매일 삼고 있나요? 말씀으로 매일 빛을 삼고 있나요? 말씀으로 매일 우리는 신랑을 맞이하는 등의 기름으로 공급하여 살아가고 있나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뿌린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 우리는 말씀을 늘 읽고 듣고 행함으로 이 생명의 씨앗을 잘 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매여 정욕, 시각, 청각의 정욕, 자랑의 정욕에만 빠진 부끄러운 우리인 것을 봅니다. 예수, 이제는 헤어나와 이러한 염려보다 주님을 믿는 일에, 전하는 일에, 가르치는 일에 더 날마다 힘을 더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우리 인간과의 관계 생활에 매여 고달플 때가 있습니다. 날마다 화평으로 풀어 주옵시고 평정한 마음으로 이 일을 평안으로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